예, 뻘물입니다. 오늘은 욕지도에 나왔습니다. 진짜 한 3주, 한 4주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한 3주 됐네요. 3주. 주말마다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, 아따, 오늘 간만에 진짜 손맛보러 나왔습니다. 욕지도 오늘은 요 제사상자리, 발음이 좀 힘들죠. 제사상. 오늘도 일단은 참돔으로 하다가 오후에는 벵에돔으로 돌릴 생각입니다. 일단은 한번 잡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자, 오늘도 한수 할 수 있게끔 기대해 주십시오. 물이 그리 잘 간다 하더만은 물이 안 가구만은, 물이 그리 잘 간다 하더만은. 오늘은 우리 맹수대 형님하고 북동풍이랑 야영을 하고 있어갖고 제가 하루 늦게 합류를 했습니다. 합류한 만큼 잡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동이 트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. 채비는 항상 한 3B, 밑에는 2B, 2B 뽕돌 2개, 뭐 원줄은 4호, 릴은 6000번, 대는 1.75대죠. 목줄 3호로 시작합니다. 물이 져서 요 안쪽으로 받치네. 오늘도 손맛을 볼 수 있을지 화이팅!
Don't even worry about it.
자리돔 한수했습니다. 손맛은 죽이네. 오늘 또 자리 한 마리 왔다.
뭘까요? 왔다. 멀리서 물었다. 아, 저 끝발에서 물었다. 저 끝발에서 물었다. 뱅에입니다. 뱅에입니다. 오, 트럭뽕 하면 되겠나, 이거? 트럭뽕! 우사! 뱅에! 뱅에! 감사합니다. 레벨 알겠지? 온나, 이마, 일로. 뱅에 아니다, 이거는. 어? 치는데 자리다. 뱅이다. 뱅이다. <laughs> 뱅이다. 또 뱅이 한 마리. 맞다, 임마. 긴꼬리입니다. 긴꼬리 한 마리. 차이가 나지? 응? 볼락이다, 볼락. 볼락스. <laughs> 날라오더라, 이거. 날라오는 건 자리. 또 날라온다, 이거 봐라. 또 자리. 자리도. 목줄 1.5, 바늘 3호, 중간에 G6, 제로C. 아, 얘 아마도 안 결마준다. 안 결마줘. 다 결마준기다. 에이? 다 결마줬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또 왔다. 어, 아, 빠있다. 와, 빠있다. 이거는 막 바로 뭐 뱅인데, 와. 와, 아, 아깝다, 아깝다. 아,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툭툭 건드리는 것들. 안 날라온다, 안 날라온다. 안 날라온다, 안 날라온다. 날라오네. 워메. 복어네. 복어도 낑겼네. 복어입니다, 복어. 복어도 들어가 있어. 다 들어가 있어.
어디노? 형님 어딨노? 자리 나, 자리. 그 있나? 제가 그 자리다. 왔다. 안 날라오자. 안 날라오자. 뭐고? 노래미가. 노래미가. 아따, 새끼마. 점심 먹는 시간이야, 지금. 응? 예. 들어가 있어. 다 들어가 있어. 오, 왔다. 왔다. 와, 용치네, 이거. 이야. 용치 왔습니다, 용치. 이 보이시지? 소문난 맛집 줄 수 있는 거. 예? 소문난 맛집은 줄 수 있습니다. 항상 그치?
이 뭔 개소리야!
밑에도 막 줄을 어마어마하게 서고 있습니다, 아들. 어싸, 어싸, 어싸. 이봐, 이거 많이 지났으니까 왔겠지, 또. 왔다. 왔다. 날라온다. 날라온다. 방금 입술 걸리더만 삼켰노, 이 새끼야. 아싸. 자리. 아, 자리 한 마리 더. 카메라 밖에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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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자리 왔다. 으쌰. 또 자리.
왔다. 왔다, 한 마리. 와, 벵에돔 왔다.
한 마리 왔다.
야, 형님, 빵가루, 빵가루.
야, 드디어.
빵가루, 빵가루. 와.
야, 드디어 한 마리 왔다.
빵가루, 빵가루. 빵가루로 G2 해가지고.
아, 잘했어. 좋네. 좋아, 좋아. 아이고, 또 자리. 저 밑에 있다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아이고. 뭐고? 자리가. 또 한 마리.
쭈빼기.
자리놈들 바글바글합니다. 보이시지?
대단합니다. 그지? 대단해. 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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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치. 드디어 벤치 잡았네. 아, 나비야, 나비야 잡았네. 드디어 잡았네. 25. 자, 오늘 욕지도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뭐 대상어 벵에돔 한 마리, 긴꼬리 새끼 한 마리 이렇게 잡고 다수의 자리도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청소하고 집에 갈게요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 마지막에 잡은 벤치. 벤치, 아, 상태가 좋네. 자리 가고, 여기 벵에 한 마리, 두 마리. 잡았다. 긴꼬리. 여기 긴꼬리 있네. 긴꼬리. 아, 아가야, 한 10cm 되겠나? 벤치. 아, 상태 안 좋다. 빨리 내보내자. 요래 오늘 잡았습니다. 자, 이 낚시했던 자리는 깨끗하게 청소하고 집어했습니다. 자, 하누리 피싱 옵니다. 가입시다. 으이씨. 아이고, 많다.